아, 반갑습니다. 아, 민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술 원진이 일어나는 어, 일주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원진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어, 뭐 참고 살다가 어, 이렇게 한이 맺힌다라는 어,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이제 가슴 속에 있는 걸 끌어내지 못하고 참다가 이렇게 화병이 날 수 있는 뭐 그런 거. 그런 게 이제 원진에 관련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 뭐 책이나 이런 데는 보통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남녀 간에서는 무슨 삼각관계 같은 거, 이런 게 뭐냐면 소유욕에서 이제 생기는 문제들인데, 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집착을 하는 거. 이렇게 남자가 여자랑 사귀다가 헤어졌는데 어, 그 여자와 헤어짐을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어, 뭐 찾아가서 못 살게 군다든지 뭐 이런 거, 이런 게 뭐 이제 원진 관계로 발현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 무언가 어, 한이 맺혀가지고 뭐 참지 못해서 뭐 이런 거, 이런 게 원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원국에 이렇게 사술 원진이 이렇게 있는 경우 같은 경우는 그냥 있는 겁니다. 그냥 있는 거. 이게 언제 발동을 하냐면 사술 같은 경우 운에서 해수가 와서 사해충을 때려주거나 혹은 음, 이 진토가 와서 이렇게 진술충을 때려주거나 이렇게 충이 와서 반응이 되어야만 이게 사술 원진이 발현이 되는 거지, 평상시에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술 원진이 있다고 해서 삼백육십오 일 원진에 놓여 있고 내가 감기에 걸렸는데 삼백육십오 일 감기에 걸려 있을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운에서 이렇게 때려주거나 원인이 발생을 했을 때만 이렇게 원진이 발생을 하는 것이지, 평상시에는 그냥 이 글자가 사술이 다 있는 분들은 그냥 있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그냥 있다. 추운데 밖에 나갔더니 감기에 걸리는 거죠. 예, 뭔가 행동이 일어나야지만 그게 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 글자들이. 자, 그리고 사술 원진에 대해서 잠깐 조금 더 제가 예를 들어 설명을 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 계사일주가 있는데 어, 뭐 운에서 뭐 임진년이 왔다. 요렇게 돼버리면 요거는 화생토죠. 화성, 화생토. 그리고 또 이 계사일주가 있는데 뭐 임술, 뭐 임술년이 왔다. 요것도 화생토죠. 근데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 계사의 임진 같은 경우는 화생토로 이 사화가 나가는 겁니다. 완벽하게 나가는 것이고, 계사일주가 있는데 임술년이 온 거는 사술 이걸 원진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이건 돈이 겁재에게 맡겨진 겁니다. 한마디로 이 계사가 임진년을 만나면 내가 돈을 쓴 것이고, 계사일주가 임술년을 만나면 돈이 은행에 보관이 되었다거나 아니면 뭐 주식 때문에 주식을 하다가 돈이 묶여있는 상황이거나, 이거는 돈이 완벽하게 나가버린 건 아니고 이게 한마디로 조, 돈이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 진토는 돈이 소멸되어서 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술토에 대한 해석을 제대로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술토는 보관적 의미가 강하고, 어, 이 사화를 입묘를 시킨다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토와 술토의 차이점을 잘 봐야 됩니다. 어, 계사가 임진을 만나면 돈이 나간 것이고, 임술은 보관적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어, 차이를 알아야지만 이 사술 원진에 대한 관계를 어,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사술 원진에 걸리는 일주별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술일주가 자, 을사년을 만난 것이죠. 이런 경우는 음, 이 겁재가 상관을 달고 들어왔죠. 이 겁재가 이 상관이라는 어, 하고 싶은 일을 이 술토라는 나의 영역에 갖고 와서 한다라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영역을 빌려주거나 아니면 이 내 영역에서 이 겁재가 하고 싶은 일을 함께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의 의미랑은 차별화를 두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술토라는 장소를 문을 열어서 빌려준다라는 의미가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동업의 의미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사화를 내가 가져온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겁재랑 하고 싶, 겁재가 하고 싶은 일을 나의 영역에서 함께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병술일주가 을사년을 만났다. 음, 비견이 이제 사술로 들어오는 것이죠. 비견이. 어, 비견이 들어, 내가 하는 일에 이 화생토로 내가 이거 뭐야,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어, 이 비견이 들어와서 같이 도와준다라고 봐야 되겠죠. 비견이 들어와가지고, 음, 이 비견이 이 술토로 들어오는 목적은 이 인성이죠. 인성. 인성이 뭐냐? 뭐 승진이라든지 뭐 인정, 인정 욕구를 받고 싶은 이유 때문에 음, 이 비견이 나의 술토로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이 비견이 함께 가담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뿌리 역할도 되기 때문에 이 사술 원진이라기보다는 내가 주도를 해서 이 술토라는 일을 추진을 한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게 원진이라기보다는. 그리고 천간에 병화가 이렇게 떠 있기 때문에 원진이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병화가 이 술토의 입묘가 돼야 된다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원진으로 볼 게 아니고 어, 비견을 끌어들이는 것이죠. 내가 하는 일에. 이유는 목적은 천간에 떠있는 이 을목이 목적이다라는 것이죠. 이걸 빨리 가져오기 위한 위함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화생토로, 화생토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술일주가 이제 을사년을 만난 것이죠. 예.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간여지동이죠. 이 사화라는 이거를 내가 그대로 가지고 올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이죠. 화생토를. 청소기가 먼지를 가장 강해 놓고 빨아당기는 거죠. 가져오는 겁니다. 그냥 내가. 내가 가져오는 겁니다. 편의를 가져와서 내가 어, 취하는 것이죠. 음. 이게 만약에 여자다. 여자라고 비교를 했을 때 이게 뭐냐. 이 관성 남자가 식상을 달고 들어왔죠. 이 남자랑 나는 죽고 못 사는 사이가 될 수도 있다. 이 원진이라는 게 어찌 보면 죽고 못 사는 애증의 관계, 뭐 요런 <clears throat> 욕구로 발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뭐냐? 무술 여자, 여자가 밀당을 하거나 미인계를 쓰고 있다. 이 남자가 나한테 죽고 못 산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혹은 내가 이 을목이라는 직장에서 내 능력을 발휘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진이라는 표현보다는 저 사화를 내가 취해서 가져온다라고 보는 게 맞고, 이 여자라면 남자랑 죽고 못 사는 사이로 발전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게 저는 제 생각입니다. 자, 이번에 경술일주를 볼게요. 경술일주가 어, 을사년을 만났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편관이랑 편인이 이렇게 만나는 것이죠. 편관, 편인이. 이건 직책 발전이죠. 직책 발전. 음. 내가 이걸 가져오는 것이죠. 사화를. 그리고 정재. 음. 만약에 남자다. 어, 남자라면 이 여자랑 죽고 못 사는 사이가 될 수도 있고, 이 여자가 이뻐 죽겠다. 천간에 떴기 때문에 이 여자가 너무 이쁘다. 그래서 나는 사술 원진, 이 여자랑 죽고 못 사는 사이로 아, 발전을 할 가능성이 있고, 이 정재 여자가 미친 듯이 좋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임술일주를 볼게요. 임술일주. 어, 편관을 깔고 있죠. 편관을 깔고 있고, 어, 을사년에 이제 상관이 들어오고 편재가 들어오죠. 음.
어, 재생관이 되는 거죠. 사술 원진이라기보다 재생관에 가깝다. 어, 뭐 지금 직책발전, 직책발전, 오, 혹은 재성을 가져오는 것이죠. 어, 재성을 가져오는 겁니다. 어. 이 상관, 목생, 상관을 이용해서 이 편재를 목생화를 해서 나의 일지로 끌고 들어오는 거예요. 상관이 뭐냐? 열정적으로 혹은 편법을 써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사화라는 편재를 일지로 가지고 온다. 요렇게 보는 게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뭉뚱그려서 사술 원진이라 보기보다는 이, 그리고 수생목이 된 상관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조급하다. 을목은 이미 다, 돼, 다 자란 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급하다. 급하게 목생화를 해서 이 편재를 일지로 끌고 들어오려고 하는 거죠. 편법을 써서 뭐 이렇게 요런 식으로 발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나의 편관, 나의 어, 권력이나 권위를 이용해서 돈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원진이 발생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 의심을 하게 되는 의심, 뭐 의구심, 뭐 이런 게 발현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원진이 어, 어쨌든 이 천간에 이렇게 신금이 떠 있으면 어, 뭐 금극목이 된 상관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죠. 뭐 그렇게 크게 편법이라든지 뭐 잘못된 방법으로 돈을 가져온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임술일주 같은 천간에 신금이나 경금이 있는 분들은 요거, 요 재성을 가지고 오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어, 이렇게 재성을 취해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원진이라는 거는 어, 그냥 뜻은 그렇습니다. 참고 살다가 한이 맺히거나 뭐 그런 건데 소유욕에 생기는 그런 문제들이죠. 예. 소유욕이 발동이 된다라는 거를 조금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에는 어, 나는 대박이 날 것이다. 나는 무엇 무엇을 해서 어, 을사년에 어, 성공을 할 것이다. 결혼을 할 것이다. 어, 자기의 소망을 적어 주십시오. 말이 씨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어, 시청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시청 감사합니다.